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신정론, 흔히 말하면 신이 정말 정의롭다면 이 세상의 악은 왜 존재해? 라고 하는 그런 질문에 있어서 어, 생각해 볼 점 하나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하는 것도 음, 정확한 해답은 안 돼요. 그렇게 명, 명확하게 와닿지는 않으실 건데, 다만 이제 그냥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안에서 어, 이런 질문을 옛날에는 전통적인 그런 신학에서는 어떻게 생각했었는가? 한번 그냥 잠깐 한번 들어보고, 어, 또 이제 그냥 신앙생활 하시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저런 생각도 할 수 있겠구나. 아주 얕은 수준이지만 그냥 잠깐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이게 제가 어떤 사람들하고 싸우거나, 뭐, 어떤 사람들한테 이래서 신이 있어 라고 증명을 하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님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그게 제 설명을 들어서도 당연히 그게 아닌 게 드러날 거거든요. 그런 목적이 아닌 게. 네. 간단하게 신정론에서 옛날에도 그런 질문들이 있었대요. 왜 악이 있어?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것들을 이제 비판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를 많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종종 해오셨고 나중에 많이 있던 게 어, 신은 만든 거야. 신은 너희가 이 세상에서 어, 고통받고 그냥 내세나 바라라고 만든 거야. 신이 없으며 불공평하다고 하니까 약간 이런 식의 논리적인 부분으로 얘기를 해오던 게 그 최근에 뭐 몇백 년 사이에 굉장히 강해졌다고 표현을 할게요, 제가. 옛날에도 항상 있어 왔던 거죠. 그 교회가 굉장히 크게 어, 위세를 떨치던 시대라고 할까요? 그런 때들이라고 할지라도. 이거에 대해서 어, 보통 교회는 뭐라 생각을 했냐면, 보통 교회라고 하면 저는 그냥 어거스틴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거스틴 쪽으로는 뭐라고 했냐면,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게 뭐 완전한 해답은 안 돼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믿는 분들 안에서도 그냥 이걸 궁금해하시고 생각해 볼 때 이런 점을 못 들어보신 분들 있으면 그냥 한번 나누려는 목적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아, 그, 이래요. 이 세상에서 모든 악이 심판을 받으면 내세에 심판거리가 없다고 하지 않을까? 또 한 가지 더. 이 세상에서 음, 심판이 아예 없다면, 여기서 심판이라는 거는 그냥 흔히 생각했을 때 저 사람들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은데 굉장히 잘 사는 것 같은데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혹은 저 사람은 되게 별로 이제 그 어쨌든 되게 많이 벌을 받는 것 같아 라는 모습이 나왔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런 벌 받거나 이런 것이 없다면, 아예 없다면 내세에도 믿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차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곳에서 모든 잘잘못에 따라서 그런 안 좋은 일도 있고 뭐 복을 받고 이런 게 그냥 이 세상에서 다 이루어진다면 내세 심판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차피 심판이 아예 없다면 심판이 없는데 무슨 내세 심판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그냥 하나의 뭐 생각해 볼 것 중에 하나였고, 또 하나는 이게 기독교적인 부분을 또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야 돼요. 어떤 거냐면 이것 자체도 한번 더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게 뭐냐면, 그러면 인간이 선한 게 있어? 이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게 어떤 거는 선하다, 어떤 거는 악하다라고 하는 그 기준이 어, 사실은 성경에 보면 이게, 이게 성경을 믿는 이제 믿는 사람들끼리 그냥 편하게 얘기를 나누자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러니까 애초에 시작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고 시작한 느낌보다는 그냥 정말 선한 요소가 없는, 그래서 공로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공로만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기독교에서는. 뭐 기독교에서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저는 이제 개혁주의 교회 쪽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또 생각해 볼 거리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신정론에 대해서는 참 많이 부족하죠. 많이 부족한 걸 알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자는 의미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부분 나눌 거 있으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